안녕하세요. 대멀쌤입니다. 오늘은 공기업과 대기업 합격하신 분들에 대한 공통점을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다른 이야기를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엊그저께 TV 프로그램을 봤는데 알아두면 쓸모있는 범죄 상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요. 거기에는 패널 5분이 나오셨는데 그 패널 분들 중에 전직 판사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전직 판사분이 범죄자의 형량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양형이란 단어를 썼고, 그 양형이란 단어에 많은 패널분들이 그게 도대체 뭐냐, 정당한 거냐 라고 이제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판사분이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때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건마다 케이스가 다 다르고 상황이 다 다르고, 그리고 이제 범죄자의 어떤 배경이나 정신 상태 이런 것들이 다 다른데, 그 복잡한 문제들을 결국에는 숫자, 몇 년형 혹은 무기징역 이런 식으로 정확한 숫자로 객관적으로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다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복잡한 주관식 답을 객관식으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라고 이제 회상하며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과학자 패널 분이 어떤 소설을 소개해 주더라고요. 그 소설 속에는 어떤 세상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컴퓨터가 나오는데, 그 컴퓨터에 인간의 본질, 인간의 목적을 물어보니까 며칠 동안 계산을 한 후에 결국 이제 답을 내놨는데 답이 숫자 42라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한 얘기가 별로 쓸모없는 얘기이긴 하지만 지금 공통점을 가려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잘 들었으리라 보고요. 제가 지금부터 합격자의 공통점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굉장히 경청하고 그 경청된 이야기를 가지고 내용을 다시 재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놀랍게 잘 재구성합니다. 설명을 되게 잘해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야기처럼 굉장히 설명을 잘합니다. 자, 혹시 만약에 지금 아까 전에 방금 제가 얘기한 내용들 있죠. 그 TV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들이 여러분들에게 내린 이제 테스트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방금 제가 얘기했던 그 프로그램, 알쓸 범잡에 대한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줄거리를 잘 재구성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벌써 첫 번째 공통점을 함께 가지고 있는 공유자입니다. 그 두 번째 공통점은요. 두 번째 공통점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재구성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의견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일어나는 일들 혹은 다른 사람, 내가 마주한 사람의 의견을 들어본 후에 나의 의견이 충돌난다 하더라도 저 의견을 수용하고 나의 의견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여러 가지 방식의 변화무쌍한 면접에서 굉장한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면접 전형이 굉장히 어렵고 떨리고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렵잖아요. 원래 면접이라는 거는 범위가 정해져 있지도 않고 어떤 질문이 나올지 전혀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잖아요. 그런데 다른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거나 그 분위기를 파악해서 자신의 의견을 적당히 변화시키고 분위기를 수용해서 자신의 의견을 변화시켜서 잘 이야기하는 사람, 설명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어떤 면접에 들어가도 자신의 그 역할을 다 하고 빛을 내는 사람이라 그런 공통점을 제가 두 번째로 뽑았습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그 자신의 어떤 분야에서 혹은 지금까지 어떤 경험 중에서 자신이 노력하고 열정을 쏟아서 자신의 한계까지 가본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자기가 어떤 한계점까지 운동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취미라든지 뭐든지 간에 어떤 분야든지 간에 자신이 열정을 쏟고 한계까지 가본 사람이라면 저는 세 번째 공통점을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 가지 공통점 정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기업에 도전을 하더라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돼요. 만약에 그런 경험이 없으시다면 지금부터 만드셔도 늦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노력을 이제 하겠다라고 마음 먹는 순간 여러분들도 같은 공통점을 지녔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합격하시고요. 혹시 어려운 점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거나 본인의 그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그 컨설팅 같은 게 필요하시다면 제 채널에서 커뮤니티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